자, 시작할게요.
Are you sure about that?
나 이거 진짜 몇 년 만에 하는 거라서
응.
모르겠어.
거기 op.gg 쳐봐. 거기 다 나와 있어. 근데 몇 년 만이라고 했어?
그래? 나 이제 최근에 다시 하고 있었어.
아, 진짜?
어. 와.
아, 원래 이래. 원래 이런 게임이야. 응. 어디 갈 거야?
나 우리 복 가야지. 복 가야지. 나 복 갈게 바로. 야, 쟤 아프다. 쟤 아프다. 쟤 아프다. 저는 무지 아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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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케이. 어, 핵창 맞았어. 창 아파, 창 아파, 창 아파. 창 무지 아파, 창 무지 아파. 와, 무지 아파. 쟤네들 무지 아파.
어, 아프긴 하다.
와, 진짜 무지 아프다. 야, 뭐야, 뭔 일이야 도대체 쟤네들.
아, 씨발, 이거 하는 거 아니었어.
<laughs>
아니, 씨발, 이거 하는 거 아니었어. 개 같은 챔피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야, 어, 쟤네들 무서워.
아! 개 짜증나.
야, 야, 쟤네 무지세. <laughs> 우리 미친 듯이 털리는데? 보통 싼다.
싼다, 싼다, 싼다.
나와요.
한번 들어가 볼까? 와, 저게 안 맞는다고? 뭐야? 판정 왜 저래? 판정 개똥인데? 와!
아, 개 아파, 씨.
창이잖아. 당연히 아프지. 내가 아무리 바보라도 이 창은 안 맞는다.
와, 게임하기 존나 싫다.
가자 얼른.
그래.
오, 나 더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Are you sure about that?
<laughs>
저기, 저기요?
야.
괜찮어, 괜찮어.
자, 첫 번째 판 패배. <laughs>
왜 이렇게 좋아해?
아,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되게. 잠깐만. 빌트 오버를 위하여. 잠깐만, 프렐요드 아닌가 여기는? 아이고. 요거. 이번 판은 가능성 있어 보여. 그래도
어디로 가서?
우리 처음에 엄청 떡 빨렸는데 밀리지도 않고 왔다 갔다 계속 하잖아. 저번 판보단 나은데? 브랜드잖아. 같이 붙어있으면 어떡해.
혼자 마시면 안 되나? 같이 먹어야
혼자 있으면 한 번 맞고 끝이야. 몰라. 저번 판보다 낫지 않아?
뭐?
파이크 내가 계속 따고 있는데. 죽었어. Nice double kill.
와우. 와우.
내가 안 될 것 같다 했지.
너 왜 그렇게 계속 안 좋게 말하는 거야? 어? 아직 나 12초 남았어. 우리가 타이밍 이상하게 꼬였을 뿐이지 이길 수 있어. 아, 깝다. 깝다. 아, 나 뒤 엄청 잘 넣었을 텐데. 아. 그래프를 어떻게 보냐 이거. 아, 여기 있다. 그래프. 나 딜 엄청 못 넣었네. 나 꼴등이네 딜.
수고하셨습니다.